자, 17 해봅시다. 자, 얘가 요 글을 쓴 애가 문장을 참 좀 더럽게 썼어요. 알겠죠? 근데 부사절을 막 중간에 많이 넣어서 그런 거니까. 자, 적어봅시다. It is critical. 그것은 중요하다. 자, 그것은 뭘까요? 첫 문장이야. 그지? 가주어죠? 여기가 진주어예요. 알죠? 그리고 이렇게 크게 중괄호를 좀 쳐놓으세요. 이게 중간에 들어간 거야, 그냥 콤마 콤마로. 알겠죠?
네.
자, 그래서 이제 요거 먼저 해석하면, 자, recreate는 다시 만드는 거고 재창조하는 거고, mutual은 상호 간에, provide가 뭐죠? provide 제공하다.
제공하다.
provision은 제공이에요. 공급. 알죠? 이 sustainable for 뭐예요? sustainable 중요한 단어라고 했는데 지속 가능한. 알겠어요? 한때 한참 유행했던 단어니까. 자, 그래서 뭐 할 때야? 자, 우리가 지속 가능한 형태로 상호 공급을 재창조할 때. 자, 그다음에 이제 진주어 해석할게요. 자, 뭐 하는 것이 중요한 건지. 자, keep track of는 track이 뭐야, 원래? 뭔가를 이렇게 추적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죠? 그 keep track of는 뭐뭐를 추적하는 거니까 파악하다 하면 돼요. 뭐뭐를 파악하다. 자, 그래서 뭐 하는 것이 우리가 needs and wants예요. 뭐야? 필요와 욕구 사이의 경계를 파악하는 것은. 됐어요? 자, 해석은 적었죠? <clears throat> 자, 근데 영어 지문은 첫 문장은 읽고 무슨 말인지 모를 수도 있어요. 이거 뭔 말인지 알겠어요?
모르겠어요.
딱 와닿진 않는단 말이야. 와닿는 것도 있지만 와닿지 않는 것도 있단 말이야. 근데 읽다 보면 뭔 말인지 안다고. 알지? 만약에 이제 우리가 이제 내신을 할 때는 저기 뭐야, 내신을 할 때는 요거를 이제 다 읽고 다시 볼 수 있지만, 그죠? 그러니까 모의고사 때는 처음에 요게 뭔 말인지 모를 수 있으니까 그거에 쫄지 말라 이거죠. 알겠어요? 그래서 좀 이따 한번 다시 올라와 볼게요. 무슨 말인지. 자, 그래서 보면, 자, 여기도 봐봐. 지금 부사절이 어떻게 되냐면, 자, 요거 처음에 이제 while 주어 동사가 있어요. 그죠?
네.
그리고 주어 동사가 요거야. 그리고 얘도 지금 콤마 콤마 사이에 뭐 된 거예요?
삽입.
삽입된 거예요. 알겠죠? 오케이? 그 문장을 참 그냥 더럽게 썼죠. 계속 이렇게 쓰니까. 자, 그래서 이거 먼저 해볼게. Permanent place, permanent가 뭐야?
영구적인.
영구적인. 자, 여기까지 먼저 주어가 이거니까 지구의 사람들을 위한 영구적인 장소는, 됐어요? 자, 우리의 필요가 충족돼야 하는 것을 요구하지만, 우리의 필요가 충족돼야 하는 것을 요구하지만, 됐어요? 오케이? 자, 그래서 여기 보면 require도 요구하다죠.
네.
그래서 뭐뭐 해야 되는 걸 요구하다.
요구하다.
아까 제안하다처럼. 그래서 여기도 should가 생략된 거죠, 얘는.
Should. 네.
그래서 요 be가 보여야지, be. 이해되죠? 자, 그리고 이런 건 이제 물주구문인데, 자, 물주구문은 그냥 직역하면 돼요. 근데 이제 해석에는 얘가 어떻게 돼 있냐면, 해석에는 물주구문은 그래서 부사처럼 해석하라고 돼 있단 말이야, 원래는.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지구의 사람들을 위한 영원한 장소는 필요가 충족돼야 하는 걸 요구한다 이거잖아요. 자, 필요하고 지금 욕구를 얘기했잖아, 위에서. 그지?
네.
그럼 자, 그러면 봐봐. 이건 이거예요. 지구에 있는 사람들이 계속 영원히 살 수 있으려면 의식주 같은 것은 당연히 충족돼야 한다, 이런 의미예요.
되어야
알죠? 그래서 앞에 이제 부사절로 하면 우리말로는 부드러워. 근데 선생님 봤지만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세요. 알죠? 자, 그렇지만 그러니까 당연히 의식주 같은 건 꼭 충족이 돼야 될 거 아니야, 사람들이 계속 살려면. 그죠? 자, 그렇지만 people Gathering about themselves quantity unnecessary goods예요. 자, 뭐예요? 스스로. 자, 여기서 quantities of는 양이죠, 양.
네.
그래서 그냥 많은 이란 해석하면 돼요. 자, 많은 어떤 제품이에요?
필요하지 않은.
그래, 불필요한 제품을 모으는 사람들은, 자, 많은 양의 불필요한 제품을 모으는 사람들은, 이 gathering 꾸며주는 거 알겠죠?
네.
ing가 꾸며주는 거니까. 자, 여기 뭐 생략된 거예요?
Who is who are who are.
Who, who are. 그리고 어떻게도 표현할 수 있어요. Who gather 라고 표현할 수도 있죠?
Gather.
문법적으로. 되죠?
네.
당연히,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야? 당연히 의식주 같은 거 필요는 충족되어야 사람들이 살 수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어떤 새끼들이 있어?
필요하지 않은
불필요한 제품을 막 많이 막 모으는 거, 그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먹고 사는 거 이상을 막 모으려는 새끼들이 있잖아. 돼요, 안 돼요? 그런 사람들은 하고 얘가 주어 했어. 자, 근데 요거 해석할게요. 뭐 하는 동안? Others lack food and shelter. 다른 사람들은 음식과 거주지가 부족한 동안. 뭐 부족하지만 뭐 이렇게 해도 돼요. While을. 다른 사람들은 음식과 shelter는 뭐 서식지, 거주지 이런 뜻이에요. 그럼 욕심 부리는 거죠?
네.
는 여기가 주어고 얘가 동사죠. Cannot be part of a durable order. 자, durable 뜻 뭐였죠? Durable, 듀라셀. 우리 선생님 건전지 얘기해 주세요, 옛날에. 듀라셀, 토끼 나오는 거.
아, 네.
그 왜 듀라셀이요? 이것 때문에 그래요. Durable 알죠? 그 토끼 나오는 광고의 포인트가 뭐예요? 핵심. 졸라 오래 간다.
오래 한다.
지속 가능한. 알겠어요? Sustainable 이런 걸 그런 건 똑같은. 자, order는 여기서 질서 정도로 하면 돼요. 그래서 뭐야? 지속 가능한 질서의 부분이 될 수 없다.
될 수 없다.
자, 여기만 읽으면 위에 문장 뭐 말인지 알겠네요.
네.
그죠? 자, 여기를 먼저 볼까요? 자, 당연히 필요는 충족돼야 돼. 사람들이 살려면, 그지? 근데 욕구가 너무 많은 새끼들은 어떻다는 거야?
문제가 될 수 있다 이거죠.
있다.
지속 가능한 질서가 뭐예요? 이 지속 가능한 세상의 일부가 될 수 없다.
없다.
꼭 문제가 이 새끼들이 문제를 만드니까. 알겠어요? 욕심 많은 놈들이. 그래서 위에 이제 다시 한번 내용을 다시 보면, 자, 우리가 상호간의 제공을 지속 가능한 형태로 재창조할 때, 자, 이거 상호간의 제공이라는 게 뭐야? 경제가 돌아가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런 거 할 때, 자, 뭐 우리가 뭐 니즈와 필요와 욕구 사이의 경계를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
욕구.
어디까지가 필요한 거고 어디까지가 욕심 부리는 거냐 이런 거. 그래서 이 내용 뭔지 알겠죠? 이제 밑에만 읽어도.
네.
자, 그 다음 세 번째 문장 봅시다. 자, a society, 어떤 사회예요? Oppress other people. 다른 사람을 억압하는 사회는 자신의 배를 불리기 위해. 우선 해석부터 적으세요. 자신의 배를 불리기 위해. 됐어요?
네.
자, will not stop. 멈추지 않을 것이다.
아닐 것이다.
자, 뭐에서? Undermine은 저거예요. 악화시키다. under, 아래로 만들다. 알죠? 그래서 뭐야? 왜곡을 악화시키는 것에서. 됐어요?
네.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 여기서 자신의 배를 불린다고 했는데 그 자신이 누구 배 불리는 거예요? 이거 뜻이 자신의 배를 불리다라는 숙어라고 주어진 단어야. 선생님도 뭐 몰랐어요. 근데 이게 누구 누구 배를 불리는 거예요, 이거 지금? 이거.
욕심 많은 사람들.
어? 아니 뭐 그렇게 추상적으로 말고 그냥 요 구조상으로.
아,
it이잖아, it.
People.
People이면 it으로 하면 안 되죠. Themselves잖아, themselves.
Society.
그래, society잖아, 사회. 이해돼요, 안 돼요? 뭔 말인지 선생님 말하는 거 이해되죠?
네.
자, 그러니까 봐봐. 어떤 사회가 그 사회, 우리의 주적은 미국이니까 미국 트럼프. 자, 미국 사회가 이해돼요? 지네 미국 사회를 배불리려고 다른 사람들을 억압해. 이해돼요, 안 돼요? 되죠? 그러면 어떻게 된대? 어디서 멈추지 않을 거래, 그게? 외국을 억압하는 것에서 멈추지 않을 것이다.
않을
알겠죠? 요 밑에를 보면 돼요. 밑에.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외국만 이렇게 해를 끼치는 데 멈추지 않는데. 자, the ethic, ethic이 뭐예요?
윤리.
윤리. 알겠지? 근데 윤리라는 건 철학이라고 해도 돼. 여기 해석에도 윤리라고 되는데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를 수도 있어. 이 윤리가 아니라 철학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면 철학이라는 건 뭐야? 생각, 사고 이렇게 하면 되죠? 자, 그래서 그 철학은 스스로를 표현할 것이다. 한번 적어보세요. 그 철학은 스스로를 표현할 것이다. 뭐와 함께? Exploitation, 착취예요. 착취. 알겠어요? 착취와 함께. At home은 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집에서일까요? 뭐 집에서 해도 의미는 파악할 수 있겠죠. 뭐. 위에 뭐라고 했어요? 위에랑 비교하면 위에 내용이랑 한번 연결해서 at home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음,
외국 있잖아, 외국. 여긴 뭐야?
그,
국내에서 돼요?
네.
자, 그러니까 이거 보면 자, 미국이 저기 뭐야? 뭐지? 미국 다시 부강해져야지, 세계 G1 돼야지, Great One 돼야지 막 그러면서 지금 막 무슨 무역 규제 막 뭐 관세 올리고 막 그러잖아. 그지? 자, 근데 그게 당연히 외국한테는 해를 끼치는 거죠.
네.
근데 그런 게 외국한테 해를 끼치는 것에서 멈추지 않는다.
않는다.
그런 거는 어디까지 간다는 거야? 국내에서는 착취의 형태로 나타날 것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외국 당연히 외국은 자, 외교에서는 다 적이죠 뭐. 나한테 도움 안 되면, 그지? 그러니까 외교에선 그럴 수 있는데 근데 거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그런 철학을 계속 갖고 있으면 국내에서는 뭐 노동자들 막 착취하고, 그죠? 그런 거로 자신을 표현하게 될 것이다 그런 말이에요. 자, 그리고 원래 exploit 이거 단어 알아야 돼요. 이거 주어졌지만 이용하다.
이동. 아이.
이용하다인데 약간 뉘앙스가 착취하다야. 착취하는 건 어떤 느낌이에요? 좋게 이용하는 게 아니라 막 이렇게, 그지?
나쁘게.
막 뼈하고 등골 뽑아 먹는 거잖아. 등골 브레이커 하는 느낌이잖아. 이해되죠?
네.
여기.
자, 이거 또 문장 존나 길잖아. 씨발. 왜 그런지 알아요? 크게 표시해 볼게요. 자, 여기까지 뭐예요? 여기까지.
While.
여기까지가 while 부사절이죠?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또 when부터 여기까지가 when 부사절이에요. 부사절 이거 두 개나 썼어. 앞에서도 그랬지만. 알겠죠? 이런 글 좋은 글이에요?
아니요.
안 좋은 글이에요. 이거 씨, 이렇게 문장 이렇게 막 만연차게 쓰는 게 그지 같은 글이에요. 그죠? 자, 그 다음에 ingenuity는 독창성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럼 해볼게요. 자, 독창성과 노력이 여전히 향상된 환경으로 이어질 것이지만, 독창성과 노력이 여전히 향상된 환경으로 이어질 것이지만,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야? 자, 열심히 하면 좋은 세상으로 이어질 것이지만 이거죠.
이어질 거다.
뭐 할 때? Community increase their effective use of local resource. 자, 공동체가 지역 자원의 효과적인 사용을 증가시킬 때, 알죠?
길.
그죠? Local은 지역의 이런 뜻이니까. 그러니까 자신의 자원을 어떻게 하면 잘 사용하면, 그지?
사.
그리고 노력하고 이렇게 해서 좋은 쪽으로 이끌겠지만, 그죠? 자, 뭐 할 때? One's achieved wealth, 누군가의 성취된 부가, 자, 누군가의 성취된 부, 재산이 at the expense of, 이거 숙어인데 기억나요? Expense가 뭐예요?
지출.
지출. 그래. 자, 지출, cost. 여기 cost를 써도 돼요. Cost는 뜻이 뭐예요? 비용.
비용.
자, 지출하는 거, 비용하는 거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나쁜 거.
나쁜 거죠. 돈 쓰는 거니까. 자, 그래서 직역을 하면 뭐야? 다른 사람의 비용으로, 다른 사람의 지출로 이거잖아.
대가로.
그래, 대가로. 그래서 다른 사람의 희생으로 이런 뜻이에요. 알겠죠? 아, 이거 어떻게 적으면 돼요? 그래서 누군가의 이뤄진 부가 다른 사람의 희생일 때, 알죠? 다른 사람의 희생일 때.
여기까지가 다 부사절이에요.
네.
또 어떻다는 거야? 아니, 당연히 자원 잘 써서 열심히 하면 잘 되겠죠. 근데 그게 뭐일 때? 다른 사람 거를 뺏은 것일 때. 자, 많은 호의, 노력 그리고 자원은, 많은 호의, 노력 그리고 자원은 will be lost. 사라질 것이다.
것이다.
자, 뭐로 사라지냐면 분노, 반항, 억압으로. 알죠? <clears throat> 분노, 반항, 억압으로. 이건 다 안 좋은 거죠. 그죠? 오케이. 같이 잘 살아야지 혼자만 잘 살면 안 된다 그 말이네요. 그지?
네.
자, a huge bonus is available for everyone. 큰 보너스는 모두에게 이용 가능하다. Huge, 거대한, 큰. 자, 큰 보너스가 모두에게 이용 가능하다. 자, 뭐 할 때? When the focus of development, 개발의 초점이 모두를 위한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확보하는 것일 때. 자, 개발의 초점이 모두를 위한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확보하는 것일 때. 됐어요?
네.
그러니까 이거 이꼴이죠? 개발의 초점은 뭐다? 확보하는 것이다.
이다.
향상시키는 것이다 이거죠. 자, 그래서 여기 큰 보너스라고 한 건 뭐예요? 그러니까 서로 잘, 그러니까 1 플러스 1이 뭐가 될 수 있다.
이.
2가 아니라 3이 될 수 있다. 그죠? 그러니까 서로 잘 살려고 할 때, 그지? 모두를 위한 삶의 질을 이렇게 하려고 할 때 개발의 초점이 모두를 위한 큰 보너스가 이용 가능하다는 건 뭐예요? 뭔가 1 플러스 1이 2가 아니라 3이 될 수도 있다. 더 좋은 결과가, 훨씬 더 좋은 결과가 올 수 있다. 이런 말이죠. 돼요?
네.
오케이.